안녕하세요. 일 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코인 질리카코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자, 꾹 눌러주시면 영상 조금 더 자세하게 저 생생하게 들리실 거예요. 확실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질리카코인 자, 이십팔 점 사 원, 어, 지금 삼십 원 왔다리 갔다리 지금 박스권 만들면서 언저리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자, 얼마 전까지 여기, 어, 사십 원 언저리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조금 많이 기대감을 가지셨을 거예요. 자, 그런데 밑바닥부터 제가 계속 말씀드린 거 요 라인대 굉장히 중요한 라인대인데 아직 이걸 잡아먹는 듯한 완벽한 거래량이 나오지 않았다. 조금 더 기다리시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올라갈 때 거래량 자체는 굉장히 만족하는데요. 근데 이제 너무 휩소가 심했다. 그래서 여기 털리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다라고 보여지고 최근 들어서 가장 큰 거래량을 지금 나와줬기 때문에 요 라인대를 지금 기준봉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준봉 기준으로 해가지고 더 이상 빠지지 않으려는 움직임들이 지금 계속 보이거든요. 자, 네 시간 봉으로 좀 자세하게 보시겠습니다. 네 시간봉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빠진 다음부터 계속해서 바닥을 잡아주고 있어요. 한 번 빠질 때쯤 되니까 다시 한번 올려주고, 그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쌍바닥 잡아주고 다시 한번 재반등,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밑으로 쭉 빠졌으나 처음에 빠졌던 요 자리 어떻게든 사수해 주려고 하는 거죠. 이십오 원 아래로는 떨어지지 않으려고 부단히 노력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최근에 비트코인의 굉장히 하방 압력이 굉장히 강했어요. 한번 먼저 자세하게 한번 보시자면, 자, 비트코인 시황도 무조건 아셔야겠죠. 전체적으로 시황에서 여러 가지 뉴스들이 많지만 특히나 비트코인 관련된 시황 뉴스 정도는 반드시 챙겨, 반드시 챙겨 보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이러한 라인들, 지지저항들 지금 절묘하게 잘 지켜주고 있다 이겁니다. 그죠? 요 라인 때부터 제가 다 말씀드렸어요. 요 라인 때는 굉장히 잘 잡아줄 수밖에 없다. 더군다나 비트코인의 좀 구체적인 파동을 본다면, 자, 하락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다 나왔다. 자, 기본적으로 저는 엘리엇 파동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저 삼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일 파동, 이 파동, 삼 파동 바닥 잡아줬는데 그 라인대가 또 마침 굉장히 강력한 지지 저항대다라고 하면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도 말씀드렸고, 제가 트레이딩 뷰 쪽에서도 전부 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다 말씀드린 거 피보나치 쪽에서도 오십 퍼센트 구간 요 가운데 라인까지는 무조건 반등 한번 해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결국은 반등 잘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요 반등세를 뚫어주기에는 아직 좀 역부족이에요. 거래량도 좀 부족하기도 하고 추가적인 반등보다는 당분간 이런 박스권 위아래를 횡보하면서 어떤 이슈를 조금 더 기다릴 텐데요. 최근에 이런 뉴스도 있습니다. 자, 제이피모건 쪽에서 말하기를, 자, 지비티씨에서 사십삼억 달러나 어, 차익 실현을 했다. 자, 매도 압력이 좀 완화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사십삼억 달러면 얼마입니까? 한 오조 오천억 정도 되네요. 오조. 어, 오조라고 기억하시면 좋은데 이렇게 큰 돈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제부터 매도 압력이 좀 완화될 것이다 라고 하지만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 같은 경우는 뉴스가 또 필요하겠죠. 지금 많은 분들이 이티에프 승인에 대해서 지금 연기됐지만은 추가적으로 더 될 수밖에 없다라고 지금 육십 퍼센트가 넘는 사람들이 이제는 전문가들이 승인을 예측하고 있어요. 자, 세파도로 얘기하고 있죠. 예전에 뭐라고 했습니까? 불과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승인된다고 말하는 확률이 이십 퍼센트도 안 됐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육십 퍼센트가 넘을 것이다. 더군다나 솔라나 코인도 지금 토큰 네트워크를 좀 더 확장한다고 하고 투자를 가속화하고 있죠. 이렇게 거대한 코인들이 같이 올라갈 때 자연스럽게 우리 질리카 코인 쪽에서도 저런 훈풍에 불어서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지금 철저하게 밑에서 모아가야 될 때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 자, 반감기가 좀 있으면 다가옵니다. 반감기가 다가오고 좀 있으면은 오히려 위아래 휩소 어마어마하게 주면서 겁을 줄 수도 있어요. 한번 차트 한번 보시자면, 자, 보시나요? 반감기인데 비트코인 반감기예요. 자, 전고점 확 최고점 찍어놓고, 자, 밑에 바닥 잡아주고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 다시 신고가 찍어놓고 다시 한번 눌린 다음부터 잡아주고 다시 전고점 돌파, 그리고 나 다시 한번 신고가 찍어주고 나서 바닥 잡아주고, 보통은 쌍바닥을 많이 잡아주거든요. 잡아주고 나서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 지금 밑으로 쫙 신고가 찍어주고 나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제대로 된 바닥이 안 나왔어요. 그럼 이 바닥 나온 다음부터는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 결국 가야 할 곳은 어디다? 저 위다. 날아갈 수밖에 없다. 저점 계속 높아지고 고점도 계속 높아지잖아요. 아무래도 자산 가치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 어, 한정돼 있기 때문에 그 이런, 이런 전체적인 시장을 무조건 알고 계셔야, 자, 조그만 요런 파동이 다 팔아버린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때 땅을 치고 후회하겠죠. 그죠? 앞으로 계속해서 오를 거기 때문에 밑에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갈수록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부가 커질 것이고, 위쪽에서 노는 사람들은 오히려 심리적 불안정한 상태에서 손해만 볼 거라 이거죠. 그래서 지금같이 어마어마한 기준봉 터진 다음부터 어, 거래량 쭉 빠질 때는 우리가 지켜보면서 추가적인 이슈 있을 때까지 지켜봐야 될 텐데, 일 년선도 지금 잘 지지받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물론 지금 현재 주가는 일 년선 아래에 있지만은 요 일 년선과 지금 백팔십일 선이거든요. 자, 반년선 이 두 가지가 지금 서서히 모아지고 있습니다. 모아지고 이동평균선에서 강력한 수렴해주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추가적으로 반등이 일어난다면 위에 매물대가 없어요. 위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우리 질리카 올라갔다면 얼마까지 올라간다? 이백팔십 원, 삼백 원까지도 올라간다. 자, 텐배거 정말 꿈에 그린 일도 아니고 정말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런 이동평균선 목표가까지 우선 팔십 원까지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이런 말들 근거 이씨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항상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공부를 하셔라, 공부. 자, 그렇게, 그렇게 말씀드렸더니 어떤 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야, 공부하라는 거 알겠는데, 자, 어떻게, 어디서 공부해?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피디에프 자료 전부 다 드리잖아요. 자, 공부할 거 엄청 많아 보이잖아요. 보통 막 선물 매매 하시는 분들 보면은 위, 아래 막 하면서 막 피보나치 그려가지고 막 엘리엇 일 파, 이 파, 삼 파니 하면서 복잡하게 막 이제 추세선 그어져가지고 막 하는데, 사실 여러분 어려울 게 전혀 없습니다. 두 가지만 아시면 돼요. 두 가지. 어떤 거냐? 자, 이러한 지지저항, 어, 이러한 지지저항과 추세, 어, 추세 깨졌다, 다시 올라간다. 자, 선물 쪽에서는 좀 유달리, 어, 조그만 추세 좀 자세하게 들어가는 이유는 거기는 굉장히 고배율로 하잖아요. 그리고 오십 배, 백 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런 조그만 파동에 대해서도 수익을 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런 잔파동까지도 다 먹으려고 하는 그런 욕심에서 비롯된다는 거죠. 욕심. 하지만 여러분도 모두 다 아시다시피 천문학적으로 번다 하더라도 하루아침에 날릴 수 있는 게 바로 선물시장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히려 현물 이렇게 내려갈 때, 눌릴 때 잘 모아 가신다면 어마어마한 돈 차곡차곡 잘 버실 수 있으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자료도 전부 다 드리고 있잖아요. 대신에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다. 자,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혜택 드릴 수 있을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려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이러한 질리카에 대해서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도 제가 다 말씀드려놨습니다. 자, 거래량이 올라감에 따라서 세력, 세력의 평단가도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런 세력의 평단가, 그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지 싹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서 받아가신 자료를 바탕으로 시황과 재료 그리고 큰 그림까지 섞어서 같이 대응하셔야 할 텐데요. 실제 대응에는 정말 많은 경험이 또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백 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이천 명, 삼천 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삼 일 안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열 배, 오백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